자, 이제 창세기 강의를 다 끝내고 이제 출애굽기로 들어갑니다. 출애굽기는 출애굽기, 그러니까 애굽을 탈출한 것들을 기록해 놓은 것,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출애굽, 출애굽 하니까 어떤 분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오늘 이제 첫 시간, 출애굽기 첫 시간 일 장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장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신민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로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하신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요셉을 미리 그 애굽으로 보내셔서 이스라엘 가족 칠십 인을 애굽으로 이주하게 하셨고, 그리고 고센 땅에서 아주 평안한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몇 년 동안이죠? 이게 사백 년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고 하니까 거기다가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건강한 육을 주셨거든. 그러니까 아이들을 그냥 뭐 한 집에서 그냥 여러 명씩 낳는 거예요. 거기다가 또 아마 사내 아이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제 창세기 일 장 전체를 쭉 읽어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와중에서 어떤 왕이 나타났는데 그 왕은 요셉에 대해서 알지 못해요. 그래서 이 역사의 기록이 될 정도로 아주 극심한 그 대가뭄 때에 요셉이 그 이스라엘, 그 요, 그 애굽을 어떻게 살렸는지, 그래서 어떻게 또 그 나라를 강건하게 튼튼하게 세웠는지에 대해서 이제 완전히 몰랐다는 거는 좀 그렇지만은 아마 무시하는 왕이 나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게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고난의 시작이지만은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바로 그 언약을 이제 실천하시는 바로 그때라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의 말씀이 뭐가 있었죠? 제일 먼저 엄청나게 많은, 아, 그 두 번째로 너와 내가 보는 이 모든 땅, 가나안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분깃으로 주겠다. 이 두 가지 약속이거든요. 근데 두 가지 약속인데 사실은 두 가지가 아니라 한 가지예요. 이 땅을 그들에게 영원한 나라를 주겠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겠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거든요. 근데 이 세상, 세상 나라에서는 이 나라를 하나님이 주셨어. 그러면 그 나라를, 그 땅을 지키기 위한 뭐가 있어야 돼요? 백성이 있어야 되고 힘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두 가지 약속이지만 결국은 한 가지다. 원래의 약속은 뭐다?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언약의 땅으로 주겠다라고 하신 거란 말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서 우리가 역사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때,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하나님의 때라고 정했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언약을 이루시기 위하여 준비하시는 하나님. 지금 이제 애굽을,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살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많은 한 이백만이 넘는 인원으로 늘어났어요. 칠십 명이 왔는데. 그리고 이들 보고 아무리 좋은 거 있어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러면 갈까요? 안 가요. 우리가 어디, 어디 직장이나 뭐가 돼갖고 이사 가려고 해도 과연 가는 게 나을지 뭐가 어떨지 별 생각을 다 합니다. 그렇죠? 곰곰이 생각하고 이것저것 이제 많은 그 몇 날을 고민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정을 하는데, 지금 사백 년 동안 살던 이 땅, 여기서 바로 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는 애굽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탄압해서 내, 자기네, 자기네들이 이 애굽을 탈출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애굽 왕이 어떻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하기 시작했나, 그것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두 번째로 애굽 왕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생각하셨던 때가 됐어요. 그래서 이들을 이제 애굽으로 탈출을 시켜야 되는데 그냥 가라 그러면 안 가거든요. 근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애굽 왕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하기 시작했는데 우리가 지금 읽은 말씀 보게 되면 어떻게 됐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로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들을 이제는 일을 시켜서 임금을 주는 일꾼이 아니라 그저 먹을 것만 대-, 공급하는 노예로 이들을 삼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많이 계속 탄압을 한 지 몇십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산율이 엄청 좋은 거예요. 그 아이들이 늘어나는 그 숫자가 도저히 애굽 사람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이 나요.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고안해 낸 것이 뭐냐면은 산파들을 시켜서 너희가 아이를, 히브리 여인이, 이스라엘 여인이 아기를 낳을 때에 산파를 부르잖아요. 그러면 그 남자 아이거든 죽이고 여자 아이들은 그냥 살려줘라. 그랬는데 이 산파 중에 특별히 여기에는 우리 성경에는 이제 두 사람 이름만 나왔어요. 그죠? 누가 나왔죠? 십브라, 부아. 이 여인이 아마 이 여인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백만이 넘는 그런 인구 중에서 산파 겨우 두 사람밖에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 여인들이 남자아이를 태어나서도 죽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 산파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도 이것도 안 되니까 어떤 방법을 택하냐 하면은 나중에 마지막 이십이 절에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므로 바로가 그 모든 신민에게 명하여 가로되 남자가 나거든 너희는 그를 하수에 던지고 여자여든 살리라 하였더라. 남자애가 나오면은 무조건 나일강에다 버리라는 거예요. 애를. 그럼 죽으라는 얘기죠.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산파에게만 명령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자가 나면은, 남자 애기가 나면은 무조건 하수에 강에다 버려라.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제는 때가 되었다라고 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결정하셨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같이 뭉쳐서 그리고 이제 이집트를 탈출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믿음의 자손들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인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는 모든 환경들을 조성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제 출애굽기 일 장 이제 처음 보고 있는데, 우리 출애굽 전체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출애굽은 모세를 통해서 그들 백성을 인도하시지만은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시는 그 역사와 모든 이런 발자취가 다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죄된 백성인 이 애굽에서 죄된 세상에 살고 있는 애굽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고 용서를 받을 수 있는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를 어린 양의 피로 인해서 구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바로 우리 신약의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하고 똑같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렇게 해서 애굽을 탈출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을 계속 원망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오히려 다른 것들을 더 추구하고 다른 거짓 하나님을 하나님처럼 믿고 하는 모든 우리의 잘못된 모습들이 광야에서 그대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출애굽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모든 여정이 지금 출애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하고 똑같다라고 보시면 정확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출애굽기를 우리가 한 장 한 장 해 나가면서 우리의 현재 신앙의 모습, 삶의 모습과 비교해 보면서 정말 우리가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어떤 모습이 우리가 잘못된 것인지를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출애굽기를 기록해 놓으신 하나님의 목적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앞으로 이 출애굽하면서 좀 더 우리가 정말 지금까지 그 애굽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원망했던 그러한 삶의 모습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자녀의 모습으로 변화되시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출애굽기 시작합니다.
죄된 세상 이집트, 바로 이 세상에서 우리 육신으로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 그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언약된 나라로 우리를 이끄시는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출애굽기에 기록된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 함께 아버지 광야를 걸어가는 이집트의 아버지 이스라엘의 그런 백성들의 그러한 여정 가운데 우리가 동행하며 아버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더욱더 날마다 거듭나는 역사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